공식 선거 사흘째인데요. 선거운동 사흘째인데 김문수 후보 경남에 오늘 오신다는 얘기가 있던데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오늘 진주 우주항공청 사천, 그래서 우리 우주항공산업 여러 제조업체들 관련 기관들을 둘러보고요.
네. 예, 예.
그리고 창원에도 옵니다. 창원에 와서 우리 창원의 K제조업, 특히 K원전 이런 데 대해서 쭉 보시게 됩니다.
음. 네네. 자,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면서 이제 길거리에서 지역 유권자들 많이 만나고 계시잖아요.
네네.
예, 흔히 경남을 국민의힘 텃밭이라고 또 부르기도 합니다. 아, 현장에서 느끼는 전반적인 분위기가 좀 어떤가요?
저희들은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건 상당히 오만한 이야기고요. 또 우리 경남도민들의 자존심을, 우리 경남도민들은 굉장히 자존심이 강하고 또 나라를 지키고 산업하면 산업화, 또 민주화하면 민주화를 늘 제일 선도해왔다라는 그런 아주 그 주류의식이 강한 곳입니다.
예. 음. 예.
그런데 특정의 무엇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저희 당은 그렇게 한 번도 이야기한 적이 없고 그건 뭐 오만한 발상일 뿐이고요.
예.
또 그리고 우리 경남을 그렇게 특정 진영의 무엇처럼 무슨 특정 다른 지역처럼 그렇게 폄훼하는 것은 매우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킨 최후의 보루였다는 점, 국난 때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나라의 미래를 밝혀주는 동남풍 역할을 했다.
예, 예.
우리 적벽대전에 나오는 그 동남풍의 역할을 실제로 동남 지역인 우리 경남에서 했다는 그런 자부심이 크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번 선거에서 나라의 미래와 우리나라의 방향을 새롭게 잡아줄 굉장히 중요한 지역으로 생각하고 우리 지역 경남의 선배 동료 도민들과 함께 지금 나라가 처한 어려움을 함께 토론하고 함께 지나가려고 합니다.
예. 예. 네, 제가 텃밭이라고 표현했던 부분들은 사실상 이전부터 많이 또 그렇게 표현돼 왔었고 거기에 대한 거부감이 그렇게 특히 뭐 많이 갖고 계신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여쭤본 건데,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누구라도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우리 앵커님한테 말씀드린 게 아니고 혹여라도 우리 저나 저 주변에 그런 인식을 갖고 있다면 그 매우 오만한 발상이다.
예, 예,
우리 경남 도민들의 높은 자긍심과 자존심 또 그 임진왜란 때부터 제일 그 6.25 때까지 제일 그 전란의 마지막에서 나라를 지키지 않았습니까?
음, 예,
그러니까 동남풍이자 방파적이다 했는데 그런 거 버려야 되고 특히나 이번 선거는 예, 우리 미래 세대를 결정하는 그리고 나라의 민주주의 기본적으로 법치주의를 지키느냐 마느냐 하는 그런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예, 그런 문제에서 저희들이 정말 국민들과 함께 우리 도민들과 함께 함께 고민하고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를 중심으로 당의 힘을 모으고 선거에 임한다는 그 자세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제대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가를 좀 묻고 싶습니다. 내부적으로 잘 진행은 되고 있는 건가요?
예, 예, 잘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우선에 그 무리한 단일화 절차에 대해서 당당하게 반대했던 우리 당에서 또 우리 국회에서 제일 젊은 국회의원 김용태 의원이 비상대책위원으로 지금 됐습니다.
예, 예.
이 김용태 위원회 비상대책위원장의 지금 행보가 상당히 큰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고요.
위원장으로. 네. 예.
또 하나 한덕수 후보의 단일화가 안 됐습니다만 두 분이 서로 꼭 껴안고 정말 그 지난 경선 과정에서 김문수 후보가 약속했던 을지문덕, 이전에 나라를 구했던 그 영웅 아니겠습니까?
음.
을지문덕, 김문수의 문자에 한덕수의 덕자인데, 특히 한덕수 전 총리 권한대행의 역할이 중요한 까닭은 지금 대통령 선거가 끝나면 곧바로 엄청난 국제정세의 변화 속에서 통상과 외교에 큰 매듭을 지어야 됩니다.
예.
우리나라가 자칫하면은 이 미중 간의 각축이라든가 또 통상의 전쟁에서 이 지난 80년간의 번영의 그 신호를 잃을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점인데, 그 김문수 정부 또 국민의힘 이 정부가 다시 한 번 더 집권할 수 있게 된다면은 우리는 그 을지문덕의 그런 지혜로 이 나라를 지켜내겠다는 의지를 일단 우리 당원들에게 보여줬고요.
예. 예.
또 하나는 이제 경선에서 같이 경쟁했지만 석패했던 한동훈 후보, 한동훈 전 대표, 그리고 안철수 대표는 이미, 안철수 의원은 지금 이미 참여하고 있습니다만, 이분들이 이제 우리 당의 혁신과 개혁을 위해서 주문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 예.
이것도 주말을 거치면서 곧 수용되어서 내주에는 정말 안철수 그리고 한동훈 대표가 모두 힘을 합치는 그런 큰 선거가 이루어지면은, 이미 지금 여론 지지를 보자면은 아직까지 단일화 이후에 후보 등록 이후에 여론조사 결과가 본격적으로 안 나왔습니다만 최근 거를 보자면 이미 한 30%대 후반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예. 예.
내주쯤 되면은 한동훈, 안철수 후보 또 우리 여러 힘들이 모여지고 우리 당이 보다 분골 쇄신하는 모습을 보인다면은 이제 40%까지 근접해서 마지막에 한번 승부를 겨뤄볼 만한 시기가 올 거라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의원님 방금 말씀하신 그 부분 내주쯤에는 물론 지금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한덕수 전 후보라든가 또 한동훈 전 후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선대위에 지금 참여를 안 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러니까 사실상 그 선대위에서의 활동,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이번 대선판에서 이제 힘을 보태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의 어떤 그런 참여가 일단 관심사이긴 합니다만 내주에는 들어오신다는 게 거의 지금 확정적인 건가요?
네. 네. 아니, 그건 저희들이 희망하고 있고 또 정말 나라를 걱정하고 한다면은 당을 쇄신하고 당을 고쳐가면서 한편으로서는 고치고 또 혁신하고 한편으로는 선거에서 나라가 그랬던 길로 가지 않도록 정말 바른 신호를 잡아가는 중요한 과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그렇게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희망하는 부분인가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득표 관련해서 좀 여쭤보겠는데요.
네네.
그러니까 지난 대선을 살펴보게 되면은 국민의힘은 경남에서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이 당시에 58.24% 득표했었고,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당시 20.86%, 37.38%를 얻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20% 넘게 차이가 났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어느 정도의 득표를 예상하고 계시는지 또 목표치가 있다면 좀 말씀을 주시겠어요?
대체로 우리 경남, 부산, 울산, 경북, 특히 우리 경남의 경우는 한 6대 4의 그 균형을, 6대 4의 균형을 보여왔습니다. 우리 당의 60%, 민주당이 한 40%.
예, 예.
그런데 이게 자칫 우리 당이 잘못하거나 우리 당의 후보가 경쟁이 밀리거나 하면은 그게 6.5대 4.5로 가기도 하고, 또 지난번에는 지난 그 지방선거에서는 도지사며 도의원, 시장 군수에서 저희들이 사실은 크게 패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그래서 이 경남은 어느 정당의 텃밭이라 보기에는 굉장히 그 의식이 앞서 있고 또 균형 감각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 점이 그래서 저희들은 사실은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네.
최선을 다해서 결국 우리 대한민국 이번 21대 대통령 선거가 경남 유권자들의 표심으로 결정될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만큼 박빙 상태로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우리가 과거와 같은 우세를 유지하기는 힘든 상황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전체 우리 대한민국 선거도 최후에는 박빙으로 갈 텐데 이 박빙 선거에서 우리 경남의 표심이 최종적인 결정적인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고요.
예. 그러니까 전체 판세는 박빙으로 갈 거다라고 예상을 하시는 거죠? 일단 국민의힘에서는?
그렇습니다. 항상 대통령 선거가 그랬고 지난 선거도 아시다시피 2017년 선거는 문재인 후보가 압도적인 것 같습니다만 당시에 그 중도 보수 성향의 세 후보가 얻었던 득표를 합치면은 훨씬 앞설 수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도 그런 단일화를 초기에 이루지 못한 게 아쉽긴 하지만 결국 표심이 모일 거라고 보고요.
예.
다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얼마나 진정성 있게 계획을 해나가면서 또 정말 우리 경남에서 필요한 절실한 공약과 정책 능력을 보여주느냐에 달렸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예, 저는 이번에 저에서 이재명 후보가 상당히 전국적으로는 앞서가고 있습니다만 경남 부산에서의 중요한 지난 대선 때 공약이었던 우주항공청 문제라든가 또 부산의 산업은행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지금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벌써 말을 바꾸고 퇴행적 행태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 우리 경남 유권자들의 큰 판단의 시금석이 될 거라고 봅니다.
네네. 예. 네. 음. 네. 예, 예.
예컨대 이재명 후보는 페이스북에서 경남 우주항공 국가산업단지를 글로벌 우주항공 중심지로 키우겠다고 페이스북에 공약해놓고 2시간 만에 그걸 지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기 위원장님.
예, 이런 문제들이 진정성을 의심받게 될 거고 저희들은 이 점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